너무나 소중했던 사랑이 뜨거운 태양 아래서 까맣게 나를 태우고 떠나가 버렸어.
안녕하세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봤던 친구들도 있고 이 책은 우리 주변의 미생물에 대해서 친근한 등장인물들이 나와서 얼마나 크기가 작은지 또 어디에 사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학습 목표는 어려운 미생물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친근한 이야기와 등장인물을 통해서 쉽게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내게 빨리 돌아와.
네, 여기 나오는 미생물이 귀엽고 깜찍한 등장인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미생물이 사는 곳은 현미경으로 확대된 사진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미생물들이 나누는 대화도 유머러스하고 위트가 넘쳐서 아이들이 이 미생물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봤는데 또 다른 친구를 만나고 싶어해요. 자, 이번에는 미니하고 레이하고 어디로 가기로 했냐면요. 스포츠로 가기로 했어요. 옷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입고 있는
네, 굉장히 독자와 인터랙티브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손으로 짚어볼 수도 있고 가까이 들여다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책을 활용해서 읽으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그런 점이 굉장히 흥미롭고 좋은 책입니다.
자, 만져보셨어요?
헐벗던 허리살은 악착같이 조용히 텅 비어 가벼웠던 머릿속은 멀쩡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만졌어요? 네, 여러분들 손에 붙어있던 여러 가지 미생물의 손가락을 이 친구들이 아마 나타날 거예요.
어디를 가야 찾을지 무엇을 해야 그녀가 다시 돌아올지.
짜잔! 자, 여러분 만져보세요. 네, 그래요.
오,
맞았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맞았어요. 대장균. 또.
이거 왜 이래 심하잖아. 내 하나지만 어떡하겠어.
튼튼한 인형에 다른 원하는 길이구나.
여기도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이 있는데
엄마랑 아빠랑 책 읽기 프로그램이 7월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상반기에 했던 프로그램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또 못 들어서 아쉬웠다는 분들도 너무 많이 계셔서 이번에 7월부터 10월까지 매달 한 번씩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7월에 또 뵙겠습니다.
이여름 썸머.
Thank you.